안녕하세요. 삶의 지혜를 전하는 인생어른입니다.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시나요? 잠에서 깬 아침, 먼저 떠오르는 생각은 어떤 건가요? 혹시 아이고 오늘도 또 시작이네 하며 무거운 한숨부터 내쉬진 않으셨나요? 그 마음 참 이해됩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고 마음은 예민해지고 삶은 여전히 만만하지 않으니까요. 그런데요, 아침에 감사한 마음을 단 3분만 가져보면 정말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불안한 마음이 가라앉고 두근두근했던 가슴이 편안해지고 무거웠던 몸이 조금은 가볍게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과학적으로도 밝혀졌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스트레스를 낮추고 면역력을 높여주며 노화 속도도 천천히 늦춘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감사하는 사람은 인상이 달라집니다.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눈빛이 따뜻해지고 복도 따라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매일 아침 조용히 혼자 읊조리기만 해도 인생이 달라지는 감사할 일 150가지를 나누어 드릴게요. 귀 기울여 들어주시고 마음에 드는 한 줄이라도 가슴에 담아보세요. 자, 우리 함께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 볼까요? 눈을 떴다는 사실에 감사합니다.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큰 병 없이 아침을 맞이해 감사합니다. 창문 틈 햇살이 반겨줘서 감사합니다. 이불 속이 포근해서 감사합니다. 스스로 일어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밤새 악몽 없이 잘 자서 감사합니다. 오늘이 무탈한 하루이길 바랄 수 있어 감사합니다. 가족이 옆방에서 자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휴대폰 알람 소리에 귀가 들려서 감사합니다. 커튼을 걷고 창밖을 볼 수 있어 감사합니다. 오늘은 비가 안 와서 감사합니다. 반대로 가뭄 끝에 비가 와서 감사합니다. 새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발이 바닥을 느낄 수 있어 감사합니다. 세수를 할 수 있는 물이 있어 감사합니다. 찬물에 정신이 들어서 감사합니다. 거울 속 얼굴이 낯설지 않아 감사합니다. 칫솔을 쥘 수 있는 손에 감사합니다. 아직 내 치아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틀니라도 잘 맞아서 감사합니다. 양치 후 개운함에 감사합니다. 머리를 빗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흰 머리도 사랑스럽게 보여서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옷이 오늘도 잘 맞아 감사합니다. 발톱이 아프지 않아 감사합니다. 무릎 통증이 덜해서 감사합니다. 날씨가 산책하기 좋아서 감사합니다. 고양이가 곁에 와줘서 감사합니다. 강아지가 꼬리를 흔들어줘서 감사합니다. 냉장고에 반찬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전기밥솥이 고장 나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밥 짓는 냄새가 구수해서 감사합니다. 반찬통이 정리되어 있어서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김치가 남아있어서 감사합니다. 두부가 아직 안 상해서 감사합니다.
찌개 끓일 시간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싱겁지도 짜지도 않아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속이 편안해서 감사합니다. 약을 잊지 않고 챙겨 먹어 감사합니다. 약이 효과를 잘 내줘서 감사합니다. 신문이 도착해서 감사합니다. 글씨가 선명히 보여서 감사합니다. 안경을 잘 찾아서 감사합니다. TV 리모컨이 작동해서 감사합니다. 오늘 뉴스가 너무 우울하지 않아 감사합니다. 라디오에서 좋은 노래가 나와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가수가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나도 아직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한 마음을 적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밥알이 딱 좋게 지어져서 감사합니다. 국물이 입맛에 잘 맞아 감사합니다. 김 한 장으로 밥 한 공기 뚝딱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젓가락질이 아직 익숙해서 감사합니다. 음식을 흘리지 않고 먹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식사 중 대화할 사람이 있어 감사합니다. 조용히 혼밥할 수 있어서도 감사합니다. 밥을 차려줄 사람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밥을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어 감사합니다. 설거지를 바로 할 기운이 있어 감사합니다. 수세미가 새 거라서 감사합니다. 수도세 걱정 없이 물을 쓸 수 있어 감사합니다. 세제가 손에 안 거칠게 해서 감사합니다. 손이 아직 야무져서 감사합니다. 아침 햇살에 창문이 반짝여서 감사합니다. 커피 한 잔 내릴 수 있어 감사합니다. 커피 향이 코끝을 간지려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위장이 평온해서 감사합니다. 변비가 없어 감사합니다. 화장실이 깨끗해서 감사합니다. 변기가 막히지 않아 감사합니다. 수건이 푹신해서 감사합니다. 피부가 덜 가려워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약 바를 데가 없어서 감사합니다. 피부가 많이 얇아지지 않아 감사합니다. 손톱이 깨끗하게 자라서 감사합니다. 발톱 자르기 쉬워서 감사합니다. 발 냄새가 심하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양말을 잘 찾아서 감사합니다. 옷장 문이 잘 닫혀서 감사합니다. 빨래가 다 말라 있어서 감사합니다. 햇빛이 빨래 냄새를 맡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옷이 줄어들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신발이 헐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운동화 끈이 잘 묶여서 감사합니다. 가방이 가볍게 느껴져서 감사합니다. 장지갑이 아직 쓸만해서 감사합니다. 주민등록증 잃어버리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교통카드 잔액이 남아서 감사합니다. 대중교통이 제 시간에 와서 감사합니다. 버스 기사님이 친절해서 감사합니다. 앞자리에 앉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창밖 구름이 아름다워서 감사합니다. 횡단보도 불이 바로 바뀌어 감사합니다. 길에 핀 들꽃이 반겨줘서 감사합니다. 바람이 너무 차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모자가 잘 어울려서 감사합니다. 손잡이가 미끄럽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지하철에서 자리가 나서 감사합니다. 누군가 나에게 먼저 인사해서 감사합니다.
엘리베이터가 금방 와서 감사합니다. 층수 버튼을 잘못 누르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어색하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이웃이 웃으며 인사해줘서 감사합니다. 계단 대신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손잡이가 튼튼해서 감사합니다. 문이 잘 열려서 감사합니다. 현관 비밀번호가 기억나서 감사합니다. 현관불이 고장 안 나서 감사합니다. 신문이 문 앞에 도착해 있어 감사합니다. 고양이가 날 피해 도망가서 감사합니다. 강아지가 꼬리를 흔들어줘서 감사합니다. 마당에 낙엽이 예뻐서 감사합니다. 마른 나뭇가지가 바람에 흔들려 감사합니다. 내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이 있어 감사합니다. 오늘도 안부 전화가 와서 감사합니다. 목소리를 알아듣기 쉬워서 감사합니다. 스팸 전화가 아니라서 감사합니다. 전화 끊고도 기분이 좋아서 감사합니다. 예전 친구가 생각나서 감사합니다. 그 시절 추억이 그립게 다가와서 감사합니다. 젊은 날의 내 모습이 자랑스러워서 감사합니다. 지나온 실수가 다 이해되어서 감사합니다. 누군가를 미워하지 않게 되어 감사합니다. 마음이 한결 가벼워서 감사합니다. 괜찮다는 말을 믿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스스로를 탓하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눈물이 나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울어도 후련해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덜 외로워서 감사합니다. 함께 밥 먹을 사람 있어서 감사합니다. 혼자 있어도 불안하지 않아 감사합니다. 누군가 생각나서 감사합니다. 문득 미소가 지어져서 감사합니다. 거울 속 내가 반가워서 감사합니다. 검버섯도 내 삶의 흔적이라 감사합니다. 주름도 품위로 보여서 감사합니다. 잊은 줄 알았던 노래가 떠올라서 감사합니다. 그 노래 따라 부를 수 있어 감사합니다. 숨이 덜 차서 감사합니다. 계단을 오를 수 있어 감사합니다. 오르다 잠시 멈춰 쉴 수 있어 감사합니다. 쉬는 걸 죄책감 없이 받아들여서 감사합니다. 시간에 쫓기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누워서 하늘을 볼 수 있어 감사합니다. 하늘이 맑아서 감사합니다. 구름이 나처럼 천천히 흘러가서 감사합니다. 햇살이 얼굴을 살짝 스쳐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 감사들을 떠올릴 수 있어 감사합니다. 감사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주는 것도 아닙니다. 이미 내 안에, 내 곁에 조용히 머물고 있는 것. 그걸 알아차리는 순간 우리는 복을 발견하게 됩니다. 내가 가진 것에 눈을 돌릴 때 없던 기쁨이 피어나고 무거웠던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사소한 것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다는 건 삶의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오래 살아온 인생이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눈 감사의 마음, 내일 아침에도 다시 꺼내어 보세요. 그 하루는 분명히 더 따뜻할 겁니다. 당신의 하루가 그리고 남은 날들이 감사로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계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이 감사가 삶의 잔잔한 약이 되길 바라며 인생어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